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여 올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오늘 수요일 함께 영상으로 이 묵상에 참여하시는 우리 교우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 주님 은총 가득한 하루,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심을 축원드립니다. 이번 주는 계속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헨리 나우엔이 바라보는 예수님, 헨리 나우엔이 믿고 있는 예수님, 그리고 헨리 나우엔이 우리에게 소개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묵상하는 주간입니다. 그래서 어제 선택되다 우리가 함께 묵상하였고, 오늘은 축복받다 이 주제로 함께 묵상할 것입니다. 그리고 내일은 부서지고 깨어지다, 그리고 금요일은 주어지다, 주어지다, 그것이 주제입니다. 오늘 두 번째 시간인데 축복받다, 먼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님은 축복받으신 분입니다. 그렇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독생자 되심인데 축복받은 분이시죠. 제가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님은 축복받으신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셨을 때 이러한 소리가 하늘로부터 들려왔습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아들이다. 이 성경 제가 쭉 읽어봅니다만 이 성경은 그냥 이렇게 뭐랄까 새 번역에서 번역해가지고 우리가 개역개정과 조금 다른 것을 여러분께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셨을 때 하늘에서 소리가 들렸는데 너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기뻐하는 아들이다. 이 말씀이 분명히 마가복음에 보면 하늘로부터 들려왔습니다. 계속 읽겠습니다. 이 소리는 예수님의 전생애를 통하여 그를 떠받친 축복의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에 대해서 축복의 말씀을 하늘로부터 직접 들려주셨습니다. 그래서 헨리 나우웬께서는 예수님께서 그의 전생애 동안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축복받은 사람이다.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축복받은 사람이다. 이 말씀에 의지하고 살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어려우실 때, 외로우실 때, 그리고 이제 지금 사순절인데 고난당하실 때, 그렇게 힘들 때 예수님께서 이 나는 축복받은 사람이다. 바로 이 말씀에 의지하며 살았다고 헨리 나우웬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님은 찬양을 받든 비난을 받든 어떤 일을 당하더라도 이 축복의 말씀에 매달렸습니다. 예수님은 항상 항상 자신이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이라는 것을 기억했습니다. 어떤 상황이든지 저도 내가 누구라는 것, 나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이다. 하나님으로부터 축복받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것을 기억하고 그리고 이 말씀에, 이 축복에 의지하고 살아갔다. 특별히 어떤 때, 어려울 때, 특별히 고난받을 때, 특별히 힘들 때, 그 인생의 밑바닥에 있을 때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에 의지하여, 이 축복에 의지하여 견디셨다. 헨리 나우웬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예수님께서는 축복받은 분이시다. 그걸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우리가 벌써 헨리 나우웬에 대한 이 묵상을 석 달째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데, 그런데 여러분께서 이미 느끼셨을 것입니다. 헨리 나우웬의 묵상을 보면 그 패턴이 있어요. 무엇을 말하든지 그것이 정말 어떤 것이든지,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하시든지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시든지 예수님의 제자이든지 성경이든지 성령님이든지 무엇이든지 그 영적인 주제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항상 결론이 어떻게 나가냐면, 그 결론 내는 방법은 똑같아요. 결론은 그것이 우리의 현실, 그것이 우리의 일상, 그것이 우리의 인생, 그것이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가.
거기에서 우리는 어떤 교훈을 받을 수 있는가? 즉, 믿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바로 이 말씀에 다 연결이 됩니다. 무엇을 말씀하시든지 결국 결론은 뭐냐면, 그러니 우리 믿는 사람들은 이 말씀에 비추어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이 삶의 현실에 대한 부분, 그리고 일상적인 삶에 대한 믿는 사람들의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영적인 세계가 있거든요. 지금 우리는 신앙의 영적 세계를 말씀하고 있어요. 지금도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축복의 말씀을 주셨다. 영적인 세계이지요. 2000년 전에 있었던 일이에요. 그리고 이러한 영적인 세계에서 일어나는데 헨리 나우엔의 말씀은 뭐냐면 우리가 발을 딛고 살아가는 삶의 현실은 이 세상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 이 현실 세계와 영적 세계가 서로 분리되고 유리된 것이 아니라 이 영적 세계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교훈을, 그 뜻을 우리의 현실 세계, 이 세상, 내가 지금 발을 딛고 서 있는 이 하루하루의 삶에서 내가 어떻게 실천하고 살아갈 것인가, 바로 여기에 헨리 나우엔의 핵심이 있습니다. 바로 여기에 헨리 나우엔의 결론이 있습니다. 어떤 묵상이든지 뭘 얘기하든지 헨리 나우엔은 꼭 그런 식으로 얘기해요. 처음에 영적 세계를 얘기하다가 그 다음에 그러니 우리 현실에서 우리 세상에서 이렇게 살아나가자. 우리는 믿는 사람이니 우리 이렇게 하자. 항상 이것과 연결됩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축복받으신 분이죠. 우리 다 공감하고 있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축복의 말씀에 의지하셨다. 그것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다 공감할 수 있어요. 그런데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어느 묵상이든지 오늘도 마찬가지만 반드시 한 단계 더 나갑니다. 그러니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바로 그 부분입니다. 삶에 대한 적용, 영적 세계를 우리 현실 세계 세상에서의 삶과 접목시키고 연결시키고 그리고 그 진리를 우리가 실천하며 사는 것, 이것이 헨리 나우엔의 바로 언제나 동일한 결론의 방법입니다. 그럼 오늘의 결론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축복을 우리들과, 여러분과 저 우리들과 나누기 위하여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들려주신 그 축복의 말씀, 너는 내 아들이다. 내가 사랑하고 내가 기뻐하는 내 아들이다. 이 축복의 말씀을 우리들과 나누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제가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님은 너희는 내가 사랑하고 기뻐하는 아들이고 딸이다 라는 당신의 말씀에 우리의 귀를 열리게 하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우리가 특별한 어려움에 처했을 때 그 소리를 들을 수 있고, 우리가 고통받을 때 그 소리를 우리가 믿을 수 있고, 그리고 기억할 수 있다면 우리 모두 하나님의 축복받은 자녀로서 우리의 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축복을 다른 사람들과 나눌 수 있는 능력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그 축복에 의지하며 살았듯이 우리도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에 의지하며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난받을 때, 힘들 때 나는 적어도 하나님의 아들이다. 나는 적어도 하나님의 딸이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기뻐하신다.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신다. 보호해 주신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오늘 주제가 축복받다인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축복 내려주신다. 우리 그 의지하고 살자는 거예요. 그래서 헨리 나우웬 언제나 또 이제 그분이 이제 그 타인에 대한 배려와 관심, 이게 굉장히 그분의 또 다른 중요한 주제인데, 언제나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나만 축복해 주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당신도 축복해 주셨고, 당신도 축복해 주셨고, 내 이웃도 축복해 주셨고, 우리 모두를 축복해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만 축복받고 당신은 저주받고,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기뻐하고 사랑받는 자녀이고 당신들은 그저 그렇고, 아니라는 거예요. 어제하고 똑같습니다. 항상 내가 있고 내 이웃, 내 친구, 내 가족, 우리 교회 식구들, 그리고 심지어 불특정 다수 우리 인류 공동체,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축복받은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니, 그러니 우리 서로 서로 하나님께서 당신을 지켜주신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복 내려주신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사랑하고 기뻐하신다. 우리 이 말씀을 전하자는 것입니다. 이 헨리 나우웬 항상 보면은 이제 그 이웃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특별히 어떤 이웃이냐면 약자. 그래서 그 타인에 대한 배려, 약자에 대한 돌봄과 배려 참 많이 신경을 씁니다. 그리고 실제 헨리 나우웬께서는 이것을 위해서 정신박약아 지체 부자유 그 시설에 들어가서 그들을 섬기며 돌보는데 일생을 바치게 되지요. 그래서 헨리 나우웬께서는 바로 정말 저렇게 비록 정신 이 박약아이고 지체 부자유자이지만 그 아이들도 그 사람들도 하나님의 축복받은 자녀들인데, 그러면 정말 저 영혼도 천하보다 귀하고 소중한데, 그러니 내가 가서 그들을 귀하게 대하리라. 내가 가서 그들의 축복을 내가 함께 나누리라. 이것이 헨리 나우웬의 가르침이고 또한 그것을 실제로 실천하였습니다. 오늘 이 말씀, 하나님의 축복된 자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기뻐하고 사랑받는 아들이었듯이 그 축복의 말씀이 있었듯이 우리 모두 하나님의 기뻐하고 사랑받는 아들, 딸들이니, 우리 모두 축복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니, 그러니 우리 그 말씀에 의지하고, 그러니 우리 서로서로 귀히 여기고 그리고 특별히 약자와 소외된 사람들을 돌보고 배려합시다. 오늘 헨리 나우웬의 이 가르침이 오늘 또한 우리가 묵상할 수 있는 그런 영의 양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때로는 너의 앞에 어려움과 아픔 있지만 담대하게 주를 바라보는 너의 영혼, 너의 영혼 우리 볼 때 얼마나 아름다운지. 너의 영혼 통해 큰 영광 받으신 하나님을 찬양 오 할렐루야. 너는 택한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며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소유 된 백성. 너의 영혼 우리 볼 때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너의 영혼 통해 큰 영광 받으신 하나님을 찬양 오 할렐루야.
너의 영혼 통해 큰 영광 받으신 하나님을 찬양 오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 오 할렐루야.
제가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오늘 묵상 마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심을 감사옵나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 당신의 기뻐하시는 자녀로 우리를 맞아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심을 감사하옵나이다. 우리 서로서로 축복받은 존재로서 귀히 여기며 배려하며 돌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 도와주시옵소서. 나도 축복받았고 당신도 축복받았고 우리 모두 축복받았으니 우리 어려운 시간 있을 때마다 우리가 누구라고 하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하나님의 축복받은 자녀라고 하는 그 말씀에 의해 살아갈 수 있도록 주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당신은 하나님의 축복받은 아들이라는 그 축복의 말씀에 의지하셨듯이 우리 또한 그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그 진리의 자각을 가지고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에게 허락하심을 감사하며 오늘도 복된 날 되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